한때 동아시아의 넓은 바다를 호령하며 고구려와 신라를 압도했던 백제, 그 찬란했던 왕국의 마지막을 장식한 인물은 과연 누구일까요? 우리는 흔히 그를 사치와 향락에 빠져 결국 나라를 망친 폭군으로 기억하는 의자왕이라고 대답하곤 합니다. 하지만 과연 그것이 의자왕의 생애와 백제의 마지막에 대한 진실의 모든 면을 담고 있는 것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한 왕국의 운명을 뒤흔든 비극적인 몰락의 서사 속에는 뜨거운 충절과 차가운 배신이라는 인간 본연의 드라마가 숨겨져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의자왕의 이야기, 그리고 백제 최후의 순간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단순한 한 인물의 실책이 아니라 복잡하게 얽힌 역사적 맥락 속에서 펼쳐진 한 왕국의 비극적인 운명을 통해 진실을 찾아보는 여정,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의자왕께서는 즉위 초부터 마치 맹렬한 불꽃처럼 백제의 기상을 드높이셨죠. 그분은 무너져가는 국운을 바로 세우고자 신라와의 전면전을 불사하며 대담한 승부수를 던지셨습니다. 아버지 무왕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의자왕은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신라를 맹렬히 압박했는데요. 특히 서기 642년의 대야성 함락은 백제에게 있어 가슴 벅찬 승리이자 오랜 숙적 신라에게는 잊을 수 없는 치욕을 안겨준 사건이었죠. 대야성은 신라 서쪽 방어의 핵심 요충지였을 뿐만 아니라 신라 김춘추, 훗날의 무열왕의 딸과 사위가 성주로 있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백제의 거침없는 공세의 대야성은 결국 무너졌고 신라의 핵심 인물들이 목숨을 잃는 처참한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이 승전 소식이 사비성에 전해졌을 때 백제의 신료들과 백성들은 환호하며 다시 한번 백제의 영광이 되살아날 것이라는 깊은 기대감에 부풀었을 겁니다. 당시 백제의 수도 사비성은 번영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웅장한 궁궐과 활기 넘치는 시장, 그리고 예술과 문화가 꽃피우던 그곳은 백제의 국력을 상징하는 심장이었죠. 의자왕의 지휘 아래 백제군은 신라의 국경을 유린하며 승승장구했고 백제의 수군은 서해를 자유롭게 오가며 당나라, 일본 등과의 교역을 통해 국부를 쌓아 올렸습니다. 마치 바다의 제왕처럼 드넓은 해상을 장악하며 찬란한 해상왕국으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만방에 떨쳤던 것이죠. 이러한 초기 업적들은 의자왕이 단순히 나약한 폭군이 아니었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기 전부터 태자로 책봉되어 선정을 베풀었고 즉위 후에도 강력한 리더십으로 국가를 이끌며 백제 중흥의 기틀을 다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던 승리의 기쁨도 잠시, 내부에서는 조금씩 균열의 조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연이은 승리로 한껏 고무되었던 백제는 외부의 적뿐만 아니라 내부의 그림자와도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의자왕은 초기에는 귀족 세력과 협력하며 국정을 운영했지만 점차 왕권을 강화하려는 시도를 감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을 지지하는 친위 세력을 등용하고 기존에 강력했던 귀족 세력을 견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치적 변화는 의도치 않게 백제 내부의 오랜 파벌 갈등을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왕궁 안에서는 은밀한 대립과 암투가 벌어졌고 일부 신료들은 숙청되거나 중요한 직책에서 밀려나면서 불만과 불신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백성의 마음속에도 불안한 소문들이 퍼져나가며 동요하는 민심이 감지되었죠. 겉으로는 화려하고 강성해 보였던 사비성 안에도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제 백제는 외부의 압력뿐 아니라 내부의 갈등이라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에 직면하게 되는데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겉으로는 화려하고 강성해 보였던 사비성 안에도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이제 백제는 외부의 압력뿐 아니라 내부의 갈등이라는 또 다른 거대한 파도에 직면하게 되는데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의자왕이 왕권을 강화하려던 시도는 어쩌면 강력한 중앙집권 체제를 구축하려는 선의에서 비롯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기존에 강력했던 귀족 세력들은 점차 왕의 눈 밖에 나거나 중요한 자리에서 밀려나야 했죠. 마치 거대한 나무의 뿌리들이 서로 엉키며 병들어가는 것처럼 왕실을 중심으로 한 친위 세력이 등용되면서 오랜 시간 백제의 기둥이었던 대성팔족 같은 명문 귀족들은 점차 힘을 잃어갔습니다. 왕의 정책에 불만을 품은 신료들이 숙청되거나 요직에서 멀어지면서 조정 안에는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깊은 불신과 반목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죠. 왕궁의 은밀한 회의실에서는 서로를 견제하는 시선들이 오갔고 밤이 깊도록 이어지는 밀담 속에서는 왕을 향한 불만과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백성들 사이에서도 왕의 마음이 변했다, 나라가 어수선하다는 불안한 소문이 마치 들불처럼 번져나갔으니 사비성은 겉으로는 여전히 화려했지만 그 안은 마치 흔들리는 촛불처럼 위태로운 기운이 감돌기 시작한 것이죠. 이렇게 내부의 단단함이 무너지기 시작하자 백제는 예상치 못한 또 다른 거대한 위협에 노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백제가 스스로의 힘을 갉아먹고 있을 무렵 동아시아의 국제정세는 백제에게 더욱 가혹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죠. 바로 백제의 오랜 숙적이자 경쟁 상대였던 신라가 당나라와 손을 잡으면서 한반도의 운명을 뒤흔들 거대한 연합 세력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신라는 고구려와 백제의 압박 속에서 늘 위태로운 줄타기를 하고 있었죠. 특히 백제의 의자왕이 대야성을 함락시키고 신라의 핵심 요충지를 연이어 점령하면서 신라 김춘추, 훗날의 무열왕은 절박한 심정으로 당나라의 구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당태종은 오랜 숙원이었던 고구려 정복을 위해 한반도의 영향력을 확대하려던 참이었고요. 신라의 요청은 당나라에게 한반도에 개입할 절호의 명분이자 기회였던 셈입니다. 이들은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역사적인 동맹을 맺게 되죠. 당 태종과 김춘추는 마치 맹수들이 사냥감을 노리듯 백제를 먼저 공략해 한반도의 균형을 깨뜨리기로 합의했습니다. 거대한 당나라 함대가 황해를 건너고 신라의 정예 병력이 육로를 통해 진격하는 그야말로 백제를 향한 양동작전의 그림이 그려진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소식이 백제에 전해졌을 때 사비성 조정은 그야말로 혼란과 공포에 휩싸였을 겁니다. 내부의 분열로 힘을 잃고 외교적으로도 고립된 백제는 이 압도적인 연합군의 등장 앞에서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죠. 의자왕은 당장 이 거대한 위협에 맞설 묘책을 찾아야 했지만 이미 조정은 파벌 싸움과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떤 신료들은 무조건 항전하자고 주장하고 또 어떤 이들은 당나라의 화친을 모색해야 한다며 서로의 의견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돛대가 부러지고 키마저 고장난 배처럼 백제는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 방향을 잃은 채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가는 듯 보였습니다. 국경 수비대에서는 나당 연합군의 엄청난 규모에 대한 보고가 빗발쳤고 백성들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역력했죠. 한때 동아시아를 호령했던 찬란한 백제였지만 이제 그 위대한 왕국은 존망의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과연 백제는 이 거대한 폭풍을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될 운명이었을까요? 거대한 폭풍우 속에서 방향을 잃은 백제는 과연 그 거센 파도를 헤쳐나갈 수 있었을까요? 안타깝게도 역사는 백제에게 그리 자비롭지 않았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백제 멸망의 씨앗은 뿌려지고 있었던 것이죠. 신라 김춘추의 끈질긴 외교는 마침내 동아시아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동맹을 성사시켰습니다. 먼 길을 건너 당의 황궁에 당도한 신라의 김춘추, 훗날 무열왕이 될 그 인물은 당 태종과 마주 앉아 백제의 운명을 결정지을 밀약을 맺고 있었던 것이죠. 백제를 향한 나당연합의 칼날은 그렇게 완성되어 갔습니다. 당 태종은 백제가 고구려와 신라 사이의 완충지대 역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신라의 지속적인 압력과 백제에 대한 불신을 바탕으로 마침내 군사 개입을 결정합니다.
당나라의 입장에서는 백제와 고구려를 약화시켜 한반도 전체에 대한 영향력을 확대하려는 계산이 깔려 있었을 겁니다. 신라의 김춘추는 당나라의 힘을 빌려 삼국통일의 대업을 이루려는 원대한 포부를 품었고요. 이처럼 각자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면서 역사상 유례없는 거대한 연합군이 백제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당나라의 대장군 소정방은 13만 명에 달하는 대군을 이끌고 황해를 건너 백제로 향했고, 신라의 김유신 장군은 5만 명의 정예 병력을 이끌고 육로를 통해 백제의 심장부로 진격했습니다. 바다와 육지에서 동시에 조여오는 이 압도적인 규모의 군사작전 앞에서 백제는 그야말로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죠. 이미 내부의 분열로 힘을 잃고 외교적으로도 고립된 백제는 이 거대한 위협에 맞설 묘책을 찾기 어려웠습니다. 의자왕은 당장 이 사태를 수습해야 했지만 조정은 여전히 파벌 싸움과 불신으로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국경 수비대에서는 나당 연합군의 엄청난 규모에 대한 보고가 빗발쳤고 백성들의 얼굴에는 두려움과 불안감이 역력했습니다. 한때 동아시아를 호령했던 찬란한 백제였지만 이제 그 위대한 왕국은 존망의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나당 연합군은 거침없이 백제의 방어선을 무너뜨리며 수도 사비성으로 진격했습니다. 백제는 급히 병력을 모아 방어에 나섰지만 이미 훈련과 사기가 떨어진 병사들로는 역부족이었죠. 백제는 서서히 숨통이 조여오는 것을 느끼고 있었을 겁니다. 이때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했던 순간 백제에는 마지막 불꽃을 태울 충신이 있었습니다. 바로 계백 장군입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백제의 마지막을 지키려 했습니다. 황산벌은 백제의 수도 사비성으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이었죠. 이 중요한 길목에서 계백 장군은 5,000명의 결사대를 이끌고 나당 연합군의 5만 대군에 맞서기로 합니다. 이 전투는 단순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승패가 기울어진 상황에서 계백 장군은 백제인의 자존심과 기개를 온 세상에 보여주려 했던 것이죠. 계백 장군은 출전 전 비장한 결단을 내립니다. 혹시라도 자신이 전장에서 패배하여 적에게 잡히거나 가족이 노비가 되는 치욕을 겪을까 염려하여 그는 자신의 아내와 자식들을 직접 빼고 전장으로 향했습니다. 이처럼 슬프고도 숭고한 결의는 오직 나라를 향한 지극한 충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을 겁니다. 죽음을 각오한 5,000명의 백제 결사대는 황산벌에서 나당 연합군을 상대로 세 번이나 승리하며 그들의 전진을 막아섰습니다.
하지만 중과부적, 압도적인 병력 차이는 결국 백제군에게 불리하게 작용했습니다. 계백 장군의 용맹스러운 모습과 백제 결사대의 처절한 항전은 나당 연합군마저도 감탄하게 만들 정도였죠. 하지만 수적으로 열세였던 백제군은 결국 지쳐 쓰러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계백 장군 역시 마지막까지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하고 맙니다. 황산벌 전투는 백제의 마지막 희망이 사라지는 비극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사비성으로 가는 길은 완전히 열렸고 백제는 더 이상 기댈 곳이 없어진 것이죠. 수도 사비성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사비성에 전해지자 의자왕은 수도를 버리고 웅진성으로 피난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웅진성마저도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백제의 국운은 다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결정적인 순간 백제 내부의 균열은 더욱 깊어져갔고 결국 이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초래하고 말죠. 역사에 기록된 백제의 멸망은 단순히 외부의 압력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내부의 불신과 배신, 그리고 오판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한 왕국을 무너뜨린 것입니다. 의자왕은 결국 당군에 항복하게 되었고 이로써 천년 백제의 찬란한 역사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천년 백제의 찬란한 역사는 그렇게 막을 내렸지만 그 종말의 비극은 단지 의자왕의 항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백제의 심장이 멎기 직전까지 그들은 마지막까지 저항하며 운명에 맞섰죠. 특히 한 장군의 비장한 결단과 함께 황산벌에서 펼쳐진 최후의 전투는 백제의 멸망이 얼마나 처절하고 비극적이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나당 연합군의 거대한 물결이 백제의 심장부를 향해 밀려오던 그때 계백 장군은 5천 결사대를 이끌고 황산벌에 나섭니다. 이미 승산이 없음을 직감했던 그는 차마 말로 다 할 수 없는 비통한 결정을 내리게 되죠. 사랑하는 가족들의 목숨을 직접 거두며 더 이상 물러설 곳 없는 전장의 비장함을 온몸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는 오직 나라를 위한 마지막 충정이었을 것입니다. 황산벌은 그야말로 피로 물든 아비규환의 전장이었습니다. 수적으로 압도적인 신라군에 맞서 계백 장군과 5천 결사대는 죽음을 불사하는 용기로 수차례 적의 진격을 막아냈습니다. 그들의 칼날과 창끝에는 백제의 마지막 자존심과 살아남은 백성들의 희망이 담겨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용맹한 전사들이라도 역사의 거대한 흐름을 거스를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계백 장군은 장렬한 최후를 맞이하고 백제의 마지막 방어선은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황산벌의 비보가 사비성에 전해졌을 때 도성은 깊은 절망과 혼란에 빠져들었습니다.
의자왕은 수도를 버리고 웅진성으로 피난했지만 그곳에서도 백제를 구원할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죠. 오히려 성문이 열리고 적군에게 내부 정보가 새어나가는 듯한 암시적인 기록들은 백제 내부의 깊은 균열과 불신이 멸망의 결정적인 요인이었음을 뼈아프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도층의 분열과 백성을 아우르지 못한 오판이 결국 스스로를 무너뜨린 셈이죠. 결국 의자왕은 당나라 소정방에게 항복하게 됩니다. 한때 동아시아 해상을 호령했던 위대한 백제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백제의 마지막을 장식했던 의자왕은 당나라로 끌려가는 비참한 운명을 맞이했고 그의 백성들은 망국의 슬픔과 함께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한 왕국의 몰락은 단순히 한 왕조의 끝이 아니라 수많은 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거대한 비극이었으니까요. 백제의 멸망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계백 장군의 숭고한 충절과 대비되는 내부의 분열과 배신, 그리고 지도자의 현명하지 못한 판단이 한 국가의 운명을 어떻게 결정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비극적인 드라마죠. 외부의 압력에 맞서 내부의 단결을 잃었을 때 한 국가가 치러야 할 대가가 얼마나 혹독한지를 백제의 역사는 우리에게 생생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면한 복잡한 사회적, 국제적 과제 속에서 백제의 이야기는 더욱 큰 울림을 줍니다. 지도자의 지혜로운 판단, 내부 역량 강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단결의 가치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하는 것이죠. 과거의 비극을 통해 현재를 바라보고 미래를 위한 교훈을 얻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역사를 배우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아닐까요? 사라진 왕국의 그림자가 남긴 깊은 여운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